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유월 육일 시행한 소방전기 일반에 대한 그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나가죠. 자, 인덕턴스가 영 점 오 헨리, 또 여기 코일의 리액턴스, 즉 유도 리액턴스죠. 그러면 칠백오십삼 점 육오 옴. 이때 요 주파수는 약 몇 헤르츠인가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래서 문제에 보면 지금 인덕턴스가 영 점 오 헨리, 그다음에 유도 리액턴스가 칠백오십삼 점 육 옴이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요 주파수는 약 얼마가 되겠는가 물어본 거죠. 자, 주파수에 관계된 식이 요 각속도 있죠. 이 각속도는 이 파이에다가 예, 주파수를 곱한 거죠. 그래서 요 유도 리액턴스는요, 각속도에다가 요 인덕턴스를 곱한 거죠. 그래서 요 각속도는 이 파이 주파수에다가 예, 인덕턴스죠. 그래서 여기서 주파수는 이 파이 인덕턴스분의 예, 유도 리액턴스가 되는 거죠. 이 식에다 주어진 값을 대함, 대입을 하면 여러분이 주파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유도 리액턴스 칠백오십삼 점 육 옴. 자, 이 파이 곱하기 인덕턴스 영 점 오 헨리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계산하면 약 이백사십 헤르츠가 바로 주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이 번이 맞는 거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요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요 유도 리액턴스 요 구하는 공식은 반드시 여러분 요 공식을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예, 다음은 이십이 번으로 가죠. 자, 이십이 번은 최고 눈금이 오십 밀리볼트, 내부 저항이 백 옴. 자, 직류 전압계에 일 점 이 메가옴의 배율기를 접속하면 측정할 수 있는 요 최대 전압은 약 몇 볼트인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 요걸 보시면 배율기하고 그 다음에 요 분류기, 요 두 가지는 여러분이 꼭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배율기는 요건 전압 측정할 때 사용하는 거고, 분류기는 전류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요 배율기는 여기 전압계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에다가 저항을 하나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요 배율기는 즉 전압, 전압계와 예, 직렬로 연결된 것이 배율기고요. 그리고 분류기는 여기 전압계가 있죠. 여기에 저항을 하나 설치한 거죠. 그래서 요놈을 배율기 저항이라고 하고 요놈을 분류기 저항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 분류기 저항은 전류계하고 병렬로 연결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전압계와 직렬로 연결된 거, 요건 배율기, 전압계와 예, 병렬로 연결된 분류기 저항, 여러분이 꼭 요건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요 배율기에서 요 측정 최대 전압 있죠? 측정 최대 전압은 일 플러스 전압계 내부 저항분의 예, 배율기 저항, 그 다음에 전압계의 최대 눈금이죠. 그 다음에 요 분류기 측정 최대 전류는 일 플러스 분류기 저항분의 전류계 내부 저항이죠. 여기에다가 전류계 최대 측정 눈금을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암기해야 될 거, 측정 최대 전압하고 요 측정 최대 전류, 이건 꼭 여러분이 두 가지 공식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고, 자, 배율기는 전압계와 요 직렬로, 그 다음에 요 분류기는 전류계하고 병렬로 연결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죠. 그래서 주어진 그 수치를 보면은 최고 눈금이 오십 밀리볼트라고 그랬죠. 즉 V가 여기 보면 최고 눈금이 V가 오십 밀리볼트, 또 여기 내부 저항 이놈이 백오 옴이라는 거죠. 그 직류 전압계 그 배율기 저항이죠. 일 점 이 메가옴 배율기 저항. 주어진 값을 갖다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여러분이 측정할 수 있는 최대 전압을 여러분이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전압계 내부 저항 값이 지금 백오 옴이죠.
그다음에 배율기 저항이 지금 일 점 이 메가옴이죠. 자, 여러분이 일 메가옴이라고 하는 것은 킬로옴으로 하면 십의 삼 승 킬로옴이 되죠. 자, 이걸 옴으로 고치려면 십의 육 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 점 이 메가옴을 옴으로 고치려면 이거 십의 육 승을 해주면 되는 거죠. 곱하기 전압계 그 최대 눈금이죠. 그래서 전압계의 최대 눈금 지금 오십 밀리볼트예요. 자, 그럼 여러분이 일 볼트는 천 밀리볼트죠. 그렇기 때문에 오십 밀리볼트는 볼트로 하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측정 최대 전압을 갖다가 계산을 해보면 얼마가 나오느냐. 이놈이 육백 볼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 요 삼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배율기하고 요 분류기 꼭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이죠. 다음 이십삼 번 가죠. 자, 이십삼 번은 블록 선도에서 요 출력 C를 물어본 거예요. 자, 여러분이 그 전달함수 있죠? 자, 블록 선도에서 전달함수라는 것은 입력분의 예, 출력을 우리가 전달함수라고 하죠. 그래서 요 R은 요건 입력이에요. C는 출력이죠. 자, 요거는 일 마이너스 루프 분의 패스죠. 자, 보시면 여기서 자, 입력, 입력이 지금 여기 R이 있고 여기 입력 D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선 요 입력이 R일 경우에 요 출력은 C죠. 자, 일 마이너스 루프의 루프. 자, 루프는 여기서 순방향으로 가다가 다시 recycle 되는 거죠. 자, 부호는 여기 보면 마이너스죠. 그럼 마이너스. 순방향으로 가면서 걸리는 요소가 여기 G라는 것이 있고, 자, recycle 되면서 여기 걸리는 게 H가 있죠. 그러니까 지에이치가 요소가 되는 거죠. 분해. 패스는 순방향에서 걸리는 요소는 뭐예요? 순방향. 이건 순방향이죠. 요 G 하나죠.
그래서 요놈은 일 플러스 지에이치분의 지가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출력 C를 물어본 거죠. 요거 C를. 그럼 C는 양쪽에다 R을 곱해주면 되겠죠. 입력. 그럼 여기 R은 서로 없어지니까 출력 C는 일 플러스 지에이치분의 G에 여기 R이 되는 거죠. 다음 여기 입력이 D일 경우, D이고 출력이 C일 경우, 즉 입력 D분의 출력 C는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예, 루프는 마찬가지 똑같죠. G하고 H죠. 마이너스 G하고 예, H예요. 그다음에 순방향은, 자, 순방향은 이렇게 흐르는 거죠. 입력에서 출력으로 가는 건데 걸리는 요소가 아무것도 없어요. 이럴 경우엔 일이 되는 거죠. 걸리는 요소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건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지에이치분의 일이죠. 지금 요거는 전달 함수고요. 지금 출력 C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출력 C는 양변에다가 뭐를 곱해주면 돼요? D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C가 나오는 거죠. 자, C는 일 플러스 지에이치 분의 일에 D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출력을 물어본 거니까, 자, 출력은 요놈하고, 여기 있죠? 요놈하고 요놈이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둘 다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출력 C는 일 플러스 지에이치 분의 G의 R 플러스 일 플러스 지에이치분의 일에다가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 찾아보면은요. 자, 일 플러스 지에이치, G의 R, 요놈하고 입력이 D일 경우 출력이 일 플러스 지에이치분의 일 D죠. 그래서 삼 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번은 여러분이 요 전달함수, 요거 구하는 공식만 알고 있으면 쉽게 이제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음 이십사 번 가죠.
자, 이십사 번은 여기 변위를 전압으로 변환시키는 장치가 아닌 것. 자, 변위라는 것은 움직일 변자죠. 위, 위치를 갖다가 움직이는 이동량을 전압으로 바꾸는 거죠. 그래서 아닌 거를 찾는 거예요. 여기 보면 포텐셔미터라고 나오죠. 요건 가변저항이에요. 가변저항. 그래서 가변저항은 변위를 전압으로 바꾸는 거 맞고요. 차동식 변압기도 변위를 전압, 전위차도 차계도 마찬가지. 자, 여기 측온저항계, 요 놈이 측온저항계는 요 온도를 뭘로? 예, 임피던스로 변환시킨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변환 요소, 자, 광전지는 광, 빛을 갖다가 전압으로 변환시킨 거, 또 여기 열 반도체식, 열전대식 감지기는 온도를 갖다가 예, 전압으로 변환시킨 거, 또 여기 측온, 정온 다 온자가 들어갔죠. 자, 온도를 임피던스로 변환시킨 거, 요 세 가지 정도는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다음 이십오 번 가죠. 자, 이십오 번은 단상 요 반파 정류회로 이용해서 정류를 했을 때 요 직류 전압의 평균치를 갖다 물어본 거죠. 그런데 여기 단상 변압기 권수비가 팔이에요. 일 차 교류 전압이 예, 백십 볼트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차 전압은 구하는 공식이요. 요 권수비라는 것은 일 차 전압을 이 차 전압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보시면 권수비가 지금 얼마예요? 팔이죠. 자, 그러면 이 차 전압을 우리가 구하려는 거고, 예, 일 차 전압은 백십 볼트죠. 자, 그럼 브이 투는 대각선을 곱하면 팔분의 백십이 되는 거죠. 자, 이 차 전압은 얼마나 하면 십삼 점 칠오 볼트예요. 자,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단상 반파 또 단상 전파, 그 다음에 삼상 반파, 삼상 전파죠. 자, 정류율을 보면은 단상 반파는 영 점 사오에다가 전압을 곱한 거죠. 자, 전파는 반파에 전파는 두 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이를 해주면 돼요. 곱하기 이. 반파에다 곱하기 이 하면 영 점 구가 되죠. 자, 삼상 반파는 일 점 일칠 배에다가 예, 전압을 곱한 거죠. 삼상 전파는 요 반파의 두 배. 그래서 두 배를 해주면 이 점 삼사가 되죠. 그다음에 여기 여러분이 여기 주파수 나오죠. 맥동 주파수는 여기 육십부터 시작하면 육십, 백이십, 백팔십, 그 다음에 삼백육십이죠. 요 내용을 여러분이 꼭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는 단상 반파죠. 그래서 단상 반파의 요 직류전압의 평균치를 물어본 거죠. 그대로 여러분이 대입을 하시면 돼요. 영 점 사오에다가 이 차 전압 십삼 점 칠오. 그래서 계산하시면 육 점 일구가 나오죠. 그래서 맞는 답, 요 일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정류시 맥동률하고 맥동 주파수, 요건 꼭 여러분이 정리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이십육 번 가죠. 자, 이십육 번은 유접점 회로의 논리식을 갖다가 간단히 하라는 거죠. 자, 보시면 여기 요 A하고 B, B 접점은 서로 무슨 관계예요? 병렬 관계죠. 그 접점이 A 접점이니까 A하고 B는 병렬 관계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죠. 다음 이쪽은 A 접점이고 여기도 A 접점인데 A하고 C는 마찬가지로 병렬 관계죠. 자, 요 놈하고 요 놈은 서로 예, 직렬 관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요건 A, A가 되죠. 곱이. 다음에 요것도 A, C가 되는 거죠. 다음 B하고 A 곱하니까 A, B가 되죠. B하고 C 곱하니까 B, C가 되는 거죠. 자, 에이에이는 불대수 법칙에 의해서 이건 A가 되는 거고 에이씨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A는 서로 다 공통이죠. 그래서 A를 바깥으로 끄집어내고 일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비씨가 되죠. 자, 불대수 정리해서 A 플러스 C 플러스 B는 여기 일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요거는 A 플러스 비씨가 가장 간단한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요 일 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이십육 번 같은 경우는 점수를 주려고 낸 문제 같아요. 다음에 이십칠 번 가죠. 자, 이십칠 번은 무효전력을 갖다가 물어본 거죠. 근데 삼상부하예요. 자, 여러분이 피상전력하고, 자, 요거 빗변이 요게 피상전력이죠. 이쪽이 무효전력, 요 아랫부분이 유효전력이죠. 그래서 우리가 피상전력, 요거는 피에이로 우리가 표기하죠. 요놈은 전압에다가 전류를 곱한 거죠. 자, 무효전력은 우리가 피알로 표기하는데, reactive 해가지고, 요놈은 전압에다가 전류 곱하고, 요건 사인 세타죠. 자, 유효전력을 우리가 P로 표기하죠. 요놈은 피상전력 브이아이에다가 역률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것이 유효전력이죠. 자, 지금 삼상이라고 그랬죠? 삼상은 여러분이 루트 삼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건 무효전력이니까 피알은 루트 삼에 브이아이, 여기 사인 세타죠. 자, 그럼 사인 세타라는 것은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사인 세타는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즉 코사인이 얼마예요? 역률이 칠십 점 칠 퍼센트니까 영 점 칠공칠이죠. 요거의 제곱이죠. 그래서 요거를 풀면은 얼마가 나오냐면 영 점 칠공칠이가 나오죠.
그럼 갖다 이제 대입을 하면 여러분이 무효전력 계산할 수가 있죠. 루트 삼에다가 전압이 몇 볼트예요? 이백 볼트죠. 자, 흐르는 전류는 십 암페어. 여기에다가 사인 세타 영 점 칠공칠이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이천사백오십 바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바로 맞는 답. 그래서 여러분이 요 피상전력, 무효전력, 유효전력에 대한 이해는 반드시 하고 넘어가야 돼요. 요거는. 다음 이십팔 번 가죠. 자, 이십팔 번은 제어 대상에서 제어량을 측정하고 검출을 해준다는 거죠. 검출을 해서 주계환 신호로 만드는 거. 자, 검출하니까 검출기 금방 찾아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 검출부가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검출부는 제어량을 측정하고 그 값을 신호로 만들어서 주계환 신호로 변환을 해서 비교부로 보내는 부분을 검출부라고 한다는 거. 다음 이십구 번 가죠. 자, 회로에 요 저항을 갖다 물어본 거죠. 그래서 요 복소수 지금 전압 전류가 나왔으니까 이건 임피던스죠. 자, 임피던스라는 것은 전압을 갖다가 전류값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임피던스에서 요 실수부하고 허수부가 있죠. 계산하면은. 그래서 요 실수부를 우리가 저항, 요 허수부를 리액턴스죠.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물어본 거는 저항을 물어봤으니까 여러분 실수부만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전압이 복소수로 나타냈는데 십 마이너스 제이죠. 자, 전류는 복소수로 나타냈죠. 오 플러스 제이. 자, 그럼 우리가 밑에 분모에 오 플러스 여기 제이니까 여기 오 마이너스 분모에 오 마이너스 제이 곱해주고요. 자, 분자에도 십 마이너스 제이에다가 똑같이 오 마이너스 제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분모는 오 곱하기 오에서 이십오 마이너스 제이의 제곱이죠.
자, 분자는 여기 오십이 되는 거고, 자, 마이너스가 되네요. 오십 마이너스, 여기 이렇게 곱하면 오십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제이의 십이 되는 거고, 다시 요놈하고 요놈 곱하면 예, 마이너스 제이 오가 되고, 또 요 J하고 J 곱하니까 플러스 예, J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분모는 오 곱하기 오, 이십오죠. 그래서 얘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오 제이, 요쪽으로 곱하면, 아, 마이너스 제이 오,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제이 오니까 서로 없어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제이의 제곱이 분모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요 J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결국 J의 제곱이라는 것은 루트 마이너스 일의 요거의 제곱이죠. 그래서 결국 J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분모는 이십오, 요 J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 되죠. 위에는 분자는 오십 마이너스 제이 십오죠. 그다음에 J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이십육분의 사십구 마이너스 제이 십오가 되는 거죠. 자, 요놈은 실수는 실수부끼리, 허수는 허수부끼리 해서 이십육분의 사십구 실수부 마이너스 제이의 이십육분의 십오가 되는 거죠. 자, 사십구를 이십육, 어, 이십육으로 나눠주면 일 점 팔팔이 나오죠. 마이너스 J, 십오를 이십육으로 나눠주면 영 점 오팔. 자, 요 일 점 팔팔이 지금 그 실수부죠, 요게. 요게 바로 뭐예요? 저항이 되는 거고. 여기가 허수부죠. 요게 리액턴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항은 일 점 팔팔에서 요 일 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 삼십 번으로 가죠.
자, 삼십 번은 요 직류 전동기의 제동법. 자, 전동기를 돌다가 갑자기 이제 정지시켜야 되는 거. 그 정지시키는 제동법이 아닌 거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요 직류 전, 전동기의 제동법은 역전제동, 발전제동, 회생제동, 마찰제동, 역발, 회마. 여러 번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 차 시험하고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일 차만 통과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역전제동, 발전제동, 그 다음에 회생제동, 마찰제동 아닌 것은 요 이 번 정상제동이라는 건 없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